음, 좀 늦은 시간에 키는 실시간입니다. 음, 그냥 세로로 찍어야겠네요. 오늘은 요 마블링 이끼를 어, 할 거예요. 이거 만드느라 뭉친 거 한 통에다 다, 다, 다 담아놨거든요. 어, 이거, 이게 잔여물인데요. 이 잔여물 먼저 만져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촬영 대 좀 만들어야겠다. 잠시만요. 촬영 대 좀 만들게요. 촬영 대 좀 만들고 갈게요. 아이고, 너무 실시간 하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 생각 때문에 너무 실시간 하고 싶어서 아니야가 오늘 난리가 나왔습니다. 아, 이거 상 하나 가져올게요, 여러분. 자, 상 가져왔어요. 자. 어우, 이거 소리 진짜 싫어하시는 분 많던데. 이거 소리 싫어하시는 분 많던데 저 그거 의견도 안 따르고 그냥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거 일단은, 일단은 이 잔여물을 만져보고 싶네요. 일단은 일단 셀카봉 좀 준비하고, 아차, 좀 단정리하고 됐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는데 벌써부터 일 분이, 아, 이 분이 넘어갈래. 아휴. 짜잔, 엄청 이쁘지 않나요? 와, 이거 카메라로 보니까 진짜 이쁘다. 와, 너무 영롱하네요. 크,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같아요. 음, 마블링 있게 맞겠죠? Oh my god. 오, 난리 났죠. 아, 제가 지금 늦은 밤이라서 잠옷 차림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잠시만요. 아, 손 좀 받아 올리고 잠옷 차림인데 갑자기 쑥 이게 내려와도 그냥 모른 채 넘어주시, 넘어가 주세요. 이 필통으로 그 연필 꼴찌에다가 껴서 전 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제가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이걸 지금 계속 그대로 하고 있어요. 이제 액괴 무편집 영상 찍을 때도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나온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액괴를 그렇게 마-, 잘 만지지도 못해가지고 제가 너무 슬퍼요. 슬퍼요. 아이고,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아이고, 으차. 잠시만요. 제 컴퓨터 잠시만 보고 계세요, 여러분. <laughs> 좀 더 끼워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촬영 대 만드는데 거의 집 소개하는 수준인데, 나는? 아이고, 됐다. 이제 다 쑤셔 넣어버려! 아따! 제가 방금 연필을 깎았는데 그 연필 깎은 게 저를 자꾸 찌르네요. 아, 볼펜. 으쌰. 샤프심을 집어넣어버리고, 아이고, 여기 뒷면에도 오지 못하게 꼭꼭 집어넣을게요. 넣을게요. 아, 다행히 청소하고 해서 다행이다. 응, 청소 안 했을 때 나 속옷 날, 막 날려다녔는데, 아우, 청소해서 다행이네. 살짝 내려. 됐다. 오. 오씨! 아, 이게 고정시키기가 어렵네요. 아이고. 진짜로 막 편집 잘하거나 막, 막 영상 진짜 막 영상 대도 잘 만들고 막 영상 되게 잘 찍으시는 분들 진짜로 많이 존경합니다, 진짜. 아, 이거 어떡하지? 음, 이렇게 해야겠다. 얘를 그냥 끝까지 올려서. 아이고. 아씨! 으씨. 아! 아! 잠깐만요. 이런 젠장할. 안 돼. 이게 진짜 일리 없어. 갑자기 아! 어떤 노래 하나 생각난다. 이게 진짜 일리 없어. <laughs> 죄송합니다. 음치죠? 아이고. 아씨! 아, 진짜로 이거 너무 뻑뻑해요, 이게. 기계 회전시켰는데. 아이고, 아무튼. 이제 보이시나요? 아, 내가 안 보여. 됐다. 어, 이제 보이네. 아이. 오, 됐다. 오, 딱 맞췄어. 자, 이제 여러분들도 보이고 저도 잘 찍히는 거 보이네요. 자, 이제 이 액괴를 만져볼 건데 그 전에 액괴 만들 때 잔여물 나온 거부터 만져볼게요. 아, 이거 자꾸 묻네, 이거. 이게, 이게 다 잔여물인데요. 이것도 꽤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음, 계속 모아보니까 이뻐가지고 넣어놨어요. 이게 옆에서 보면 더 이뻐요. 와, 이거 진짜 카메라 이거 필름 되게 좋다, 이거 필름.
어, 이거 원래 목소리 많은데, 아, 이게 살짝, 오, 이렇게 뿌연 거. 짜잔. 오, 이거 더 색깔 이쁘게 나온다. 짜잔, 흐르기 해볼게요. 원래 이게 액괴가 딱딱하게, 아, 원래 이 액괴가 하나 있었는데 그걸 업그레이드 시켰어요. 거의 녹이고 다시 만들었어요. 그걸로 다시 만들었는데 마블링 액괴가 됐어요. 전 그거 거의 그냥 파란색 액괴였거든요. 이게 지금도 자꾸 툭툭 끊어지는데, 아, 이게 무슨 액괴였냐면 여기 캔에 담겨 있었던 건데 거의 젤모니거든요. 근데 여기 액체 괴물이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액체 괴물이라 해서 한번 천 원인가 오백 원에 주고 샀는데 너무 너무 딱딱하고 자꾸 뚝뚝 끊어지길래 물로 다시 다 녹여가지고 한번 다 아무거나 다 넣어가지고 살려냈습니다. 아이고, 이거 바풍이 잘 안 되네요. 아이고, 오, 이거, 아씨! 그래도 자꾸 끊어지는 건 마찬가지라서. 이거 넣어놓고 요거 일단 한번 만져볼게요. 요거는 마블링 액괴는 아니지만, 이거 근데 그 이거 영상 올리, 올린 거기에다가 액괴 중독자세요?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애들이 이제 액괴 영상만 찍는다고 액괴 중독자냐 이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똑같이 받아들였어요. 저도 액괴 좋아하니까 어차피 뭐 액괴 중독자는 맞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거는 봄날 그거랑 봄날 그거랑 또 다른 스팽클 슬라임이 나왔길래 그거랑 섞었어요. 짜잔. 요, 요 조개 있잖아요. 요 조개 한번 뜯어서 보여드려야겠다. 아이고, 이거 자꾸 날이 갈수록 자꾸 이렇게 꺾이네. 아이고, 요 조개 토핑. 이게 봄날 토핑입니다. 여기 안에다가 다시 집어넣을게요. 아이고, 날이 갈수록 이게 진짜로, 아이고, 안 보여. 이게 통이 없어서 이 치즈 투명 젤리 뭐, 씨. 너 제발 좀 내려가지 말아줄래?
이게 진-, 이걸로 일단 여기다 담아놨어요. 이건 빈통인데, 어, 잠깐만. 잠깐만요. 아이고, 모르고 다 끊겨버렸네요. 이 빈통에다가 요 잔여물들을 다 넣어놓을게요. 요거는 이제 액괴 만들 때 사용할 통이라서 음, 여기다 넣어놔도 너무 이쁜데요? 더 영롱한데? 더 이쁘잖아. 어, 통을 바꾸길 잘한 것 같아요. 아이고, 모르고 이걸로 했네. 정신이 없어. 방금 다른 분들 영, 무, 무편집 영상들 다 보고 왔는데요. 어, 너무 잘 만드시더라고요. 특히 류싱님을 제가 제일 존경하시는데 체리코코님도 존경하시고요. 아이고, 흐르기가 안 돼요. 야, 내려와. 흐르기 하는 방법을 몰라요. 오, 참. 그냥 다 쏟아 부어버리고 양푼이에다 만들었어요. 이거 엄마가 그 머리, 머리 그거 염색할 때 하는 건데 엄마한테 뺏었어요. 잘했죠? 어허, 어허. 살짝 내릴게요. 하면 저한테 좀 맞출게요. 아이, 어, 뭐야? 어, 내 눈만 나왔어. 다행이야. 아이고. 저는 근데 제가 영상 찍, 이렇게 만지면서 영상 찍는 거 보니까 자꾸 이쪽 손 새끼손가락 이러고 있더라고요. 이게 진짜로 제가 버릇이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요 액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액괴 이거 여기 영상으로 되게 이쁘게 잘 나왔으니까 어, 마블링은 잘 표현이 안 되네요. 아닌가? 표현 되나? 아무튼 이거 액괴 짱 좋은 것 같고요. 이건 현실에도 색깔이 되게 영롱한데 여기 아, 여기 이 카메라 속에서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기 또 문자 보냈어?
여기 카메라 속에서는 어, 되게 되게 이쁜 이쁜 하늘색 하면서 되게 밝은 색을 띠네요. 너무 이쁩니다. 자, 이제 이거 넣, 집어넣고 잔여물 한번 또다시 만져보겠습니다. 예, 섞기는 싫어요. 거의 혼합액괴 수준이라서. 나중에 이거 액괴 이거 영상 따로 찍을게요.
거의 혼합액괴 수준인데 이것도 따로 영상 찍어가지고 제가 다 하겠습니다. 오, 이거. 오, 자꾸 묻어요, 손에. 이게 이렇게 녹았을 때 다 꺼낸 잔여물들이라서 자꾸 손에 묻네요. 그냥 넌 집어. 어머, 어머. 괜찮아. 일단 쉴 시간이 더 중요해. 와우. 어, 렉 걸려서 자꾸 뒤집게 하는 게 잘 안 보이네요. 아닌가? 보이나? 아무튼, 어, 짓눌르기. 짓눌러보고. 이게 가르기 소리가 아예 안 나요. 어이구. 가르기 소리가 안 나요. 어, 뭐야. 살짝 나잖아. 내가 했을 때 안 났는데. 요 녀석! 넌 맞아야 돼. 어머. 네. 아무튼 제가 이제야 좀 좋은 카메라 이거 찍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다행입니다. 오, 저절로 내려가는 센스. 내려가. 두두두두둔. <laughs> 재밌다. 카메라 가지고 장난치기. 이게 한번 좀 이렇게 좀 늘려서. 근데 어떤, 어떤 친구가 그, 아, 어떤 언니가 그러는데, 이 바풍할 때 이렇게 늘리지 말라고 늘려졌을 때 하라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아, 그리고 오늘, 오늘 또 구독해주신 분이 두 명이나 늘었어요. 늘었어요. 그 제가 아는 언니인데, 아는 언니한테 그 뭐지? 유튜브 한다고 말하니까 언니들이 구독해줬어요. 언니들 되게 착하고 이쁜 언니들이에요. 그 언니들 유튜브에 찾아오면 되게 반겨주시고 이뻐해주세요. 너무, 너무너무 이쁜 언니들이고 실제로 진짜로 너무 이쁜 언니예요. 그리고 되게 착하고 되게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언니니까 좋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스, 스이정 님이 저가 아는 언니인데요. 저 외동이고요. 아무튼. 아무튼, 아무튼 그 언니 되게 좋아해주세요. 어, 거의 무편집, 무편집 영상 가져온 것 같아. 이제 이것도 흰색 판도 이제 또 만들어야 되고, 음, 일단 흰색 판은 나중에 또 만들, 만들게요. 제가 또 흰색 판 만드는 것도 다 유튜브에, 유튜브나 네이버에 따다닥 검색해서 다 음. 아, 자꾸 카메라가, 카메라에 못 맞추네요, 제가. 어, 이것도 이제 연습도 해야겠네, 이거. 자, 일단, 어, 실시간에 아무도 안 들어오네요. 아이고, 양푼이. 그러면 이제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나 꿀꿀이야.